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초등학교 타워를 해볼 건데, 색이 이렇게 있고, 잠깐만. 저 어떻게 간 거지? 아니, 틈이 있네. 아, 여기 가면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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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제가 아주, 아주 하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마크 영상 그거 조회수가 몇 회밖에 안 나는데, 1회처럼 왜 100 몇 회가 안 나오는 걸까요? 왜 불쌍하지? 아, 진짜. 아, 그냥 깨기나 할까요? 마지막 도전을 할까요? 그냥 마지막 도전을 한번 해봅시다. 아, 이번에 안 되면은 진짜. 핫둘. 오, 이게 되네. 아, 그냥 가자. 1학년입니다. 이 정도면 저도 아주 쉽죠. 이지 카카 브로맨입니다. 일단은 이 친구는 왜 팔이 없어요? 아, 팔이 없는 게 아니고 팔이 작은 거구나. 아니, 저 정도면 장애인 아닌가? 일단 앞에 있는 친구를 따라가 봅시다. 오, 오, 오. 오늘은 윤석열 탄핵의 날입니다. 윤석열 탄핵. 아, 기분이가 아주 좋죠. 이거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what? 왜? 아니, 방금 보셨어요? 왜 떨어진 거예요? 아, 설마 블럭색이 노란색이어서? 에이, 아니겠지. 아니, 뭔 그런 억까를 쳐. 아, 에바야, 진짜. 찐이면. 아, 앗, 헛, 콧, 사하이, 호하이. 예, 다음은, 또, 로블록스에는 낙사도 안 하네. 뭐야, 아니, 저런 희양찬란한 스킨을 끼고 있는 애들이 아주 제 앞길을 방해한단 말이에요. 아, 화면을 다 가려가지고 아주, 뭐야.
아, 그리고 다음은 마크 3화를 찍을 건데 오늘 뭐 제가 준비한 콘텐츠가 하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 그게 조회수가 대박 터질 것 같습니다. 일단 노란색 피해서 가볼게요. 오케이. 아, 그거 맞네. 들어가자. 이거 그냥 회오리로 가도 되지 않나? 사다리 있네. 되네. 하나, 둘, 셋. 여기에서 걸어다도 되죠. 초등학교 2학년에 왔어요. 이거 딱 봐도 보라색. 찍었는데 이걸 맞네. 아, 이거 한방 아니냐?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 나 저거 할 줄 모르는데. 그 두두두둔가 뭔가 AK-47 나가는 그 소리. 그거 할 줄 모르는데, 나. 어떡하니? 저거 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고 핸드폰으로 하는 거여가지고 지금. 아, 이번에 회오리 챌린지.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이번에 또 저거 AK-47 나오는 거 실패하면은 이젠 핵폭탄 쏴버린다, 그냥. 쾅으로 바꿔주겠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 이런 꼼수가? 아, 야. 아, 역시 저는 IQ가 200이 넘기 때문에, 저 꼼수를 찾아냈어요. 저거 벽에 붙어있는 저 작은 거를 저기에서부터 그 AK-47 나가는 그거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시다면 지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꼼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아, 진짜. 역시 나는 너무 나이스했고, 아, 어린이가 이렇게 처음부터 똑똑하면 안 되는데 말이야. 아, 오케이, 들어가자. 피 채워야죠. 아, 이거 볼 때마다 무서워, 이거. 헛둘, 핫둘, 아, 아하, 오호, 핵폭탄 발사. 아, 난, 난, 나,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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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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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 통통 점프. 아, 다시 가보자. 뭔가 쌈뽕한 거 이번에 뭔가 될 것 같은데, 진짜? 약간? 안 될까? 아.
에반데? 아니, 에반데? 다시 한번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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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빡겜 모드 준비합니다. 통통이. 빡겜 모드의 술법. 아유, 날아갔네요. 나 그냥 다시 출발할까? 그냥 출발하자. 아, 그리고 제가 2학년 때 아주 무서운 일을 겪었어요. 학교 폭력을 겪었습니다. 어떤 학교 폭력이냐면은 저 2학년 때 그 1학년이었어가지고 2학년에 처음 등교하고 4일 등교해 봤어요. 2학년 때 4번 등교해봤던 날에 어떤 저보다 키가 겁나 조그만한 꼬맹이 같은 애가 저 앞에 있는 얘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필통에서 가위를 들고 제 목에, 아니 그 가위를 필통에서 꺼내가지고 가위를 벌리고 제 목에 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처음에 충격 먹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말빨로 생선 가시마냥 발라주긴 했는데 걔가 갑자기 옷을 또 자른다고 아주 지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학교 폭력을 겪었습니다. 아니요. 근데 지금은 퇴학 갔어요. 강제 퇴학은 아닌데 퇴학 갔어요. 아니 퇴학이래. 아니 그 전학 갔어요. 전학. 아유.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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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해, 해, 해. 아니 이거 어떻게 깨? 이거는 타이밍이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아니겠지. 어? 아, 떨어질 뻔했네. 어? 어떤 거지? 어떤 거지? 나의 운빨에 맡겨본다? 난 그런 거 볼지 모른다고 뭐가 찐인지. 통통이 운빨의 술법? 응, 아니야. 심리전이야. 네 얼로 갈 건데. 내가 굳이 머리를 왜 쓰니? 난 지금 이 내가 다니는 초등학교에서 제일 얍삽한 녀석인데. 아니, 너가 다 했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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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에서 뾰로통. 여기에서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초등학교 3학년에 왔네. 나 4학년인데. 여기에선 걸어버려.
오, 오, 죽을 뻔했다. 이거는, 아, 회오리 너무 쉽지. 회오리 감자탕. 앙, 기모띠. 밍밍이. 아, 밍밍이의 술법. 헤헤헤. 밍밍이, 밍밍이. 통통이, 통통이. 하이, 하이, 호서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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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후이, 하이, 후이, 후이. 요이지 텐카이. 뭐지? 야, 근데, 아, 잠깐만요. 저 컴퓨터가 꺼졌었거든요. 나도 저 산 2층에서 꺼졌네. 어, 어, 어. 가자. 핫, 오, 이게 됐어. 하사이, 호사이. 역시 난 천재야. 타이밍을 맞춰야 하는군. 아니, 저거 오케이. 응, 넌 낙사. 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 거기에 가만히 있으면 죽을 거란 생각을 안 하니? 내가 할 말은 아니었네. 이제 통발을 할 시간입니다. 이번에 끝나면 통발을 하도록 하죠. 다음은 마크 3화로 돌아올 겁니다. 오늘 하겠다는 컨텐츠를 빼면요. 오, 아주 쉽게 왔어. 할 수 있어, 나는. 나는 쌍쌍바 남자야. 오, 이게 됐어. 오, 오케이, 구글. 아니, 이게 돼? 저 끝까지 가면 뭐가 있을까? 겁나 궁금하네. 아니, 잠만! 거기가 사라진다고 말 안 했잖아! 아, 억울한 내 인생. 아, 통바, 통통바, 통바, 낙하.